1962년 케네디 대통령은 백악관의 노벨문학상을 받은 미국 작가들을 초청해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케네디 대통령은 펄벅 여사에게 요즘 어떻게 지내냐고 안부를 물었습니다. 펄벅 여사는 한국이 배경인 소설을 쓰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그러자 케네디는 미간을 찌푸리며 말했습니다.
한국은 골치 아픈 나라인데 내 생각에는 미군을 한국에서 철수시켜야 할 것 같습니다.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냥 옛날처럼 일본이 한국을 통제하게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펄벅 여사는 잠시 충격에 말을 잊었다가 이내 곧 정색하며 답했습니다.
대통령이란 자리에 있으면서 한국 사람들이 얼마나 일본을 싫어하는지도 모르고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그건 마치 미국이 영국의 지배를 받던 그때로 돌아가라는 소리와 같습니다.
펄벅 여사는 대지를 집필한 작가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에 대해서 조금 더 아는 분들은 그녀가 어린 시절부터 오랫동안 중국에서 살아왔다는 점과 그 영향으로 미국인이지만 정체성은 반중국화된 사람이라는 것을 아실 겁니다. 그런 만큼 펄벅 여사는 중국을 사랑하고 애정이 남달랐다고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그녀는 중국보다 한국을 더 사랑했다고 하는데요.
내가 가장 사랑한 나라는 미국이며 다음으로 사랑한 나라는 한국이다.
한국인들은 펄벅 여사는 대지를 집필한 작가로 알고 있지만 대한민국의 독립을 위해 목소리를 내었다는 사실을 잘 모릅니다. 1920년대 난징대에서 여운형, 엄항섭 등 한국 독립운동가의 자녀를 가르쳤고 중국 신문에는 한국인은 마땅히 자치해야 한다는 논설을 쓰기도 했습니다. 1941년에는 미국에서 동서협회를 조직해 유일한 박사와 이승만 박사를 초청해 강연하도록 자리를 마련했으며 본인 역시 한국을 알자 2500만의 잊힌 친구란 강연을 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미국인이 비웃었던 이승만 박사의 저서 Japan Inside Out의 내용이 모두 사실이라며 미국인이 읽기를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인의 밤 행사를 열어 아리랑을 불렀고 한국인이 연합군의 카이로 선언을 믿고 가만히 있을 게 아니라 스스로 독립을 쟁취해야 한다고 주장할 정도로 한국에 대한 놀라운 애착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가 이렇게 한국에 대한 애착이 생긴 계기는 유일한 회장과의 만남이 시작이었다고 합니다. OSS 조직을 통해 유일한 회장을 만난 펄벅은 그를 통해 한국 독립운동가에게 큰 감화를 받았고 그 정신적 뿌리를 확인하고자 공식적으로 한국을 찾게 됩니다. 1960년 한국 농촌을 여행하던 펄벅 여사는 특이한 광경들을 목격하게 되는데요.
소 달구지에 볏단을 실었으면서도 자신도 지게에 볏단을 진 채 걸어가는 농부를 보게 됩니다. 펄벅 여사는 이 모습이 신기해서 농부에게 물었습니다.
소달구지에 타지도 않고 왜 힘들게 갑니까?
오늘 우리 소가 일을 많이 해서 고생했으니까 내가 짐을 나눠지고 갑니다.
후에 미국으로 돌아간 펄벅은 이 모습을
세상에서 본 가장 아름다운 풍경이었습니다. 서양의 농부라면 누구나 당연하게 소달구지 위 짐을 모두 싣고 자신도 올라타 편하게 집으로 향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의 농부는 소의 짐을 덜어주고자 자신의 지게에 볏단을 한 짐 지고 소와 함께 귀가하는 모습을 보며 전 온몸에 전율을 느꼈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또 한 번은 늦게까지 따지 않은 감을 10여 개를 보게 됩니다. 펄벅 여사는 동행한 기자에게 질문을 하는데요.
저 감은 왜 따지 않고 있는 거죠?
저건 겨울에 새들 먹으라고 남겨둔 까치밥입니다.
기자의 대답을 들은 그녀는 탄성을 지르며 놀라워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제가 한국에서 보고자 했던 것은 고적이나 왕릉이 아니었어요. 이것 하나만으로 나는 한국에 잘 왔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독립운동가의 정신의 뿌리를 찾아 한국에 방문해서 경험하고 지켜봐온 것들을 토대로 나온 책들이 한국에서 온 두 처녀, 살아있는 갈대, 새해입니다. 펄벅 여사는 책 집필뿐만 아니라 한국에 펄벅 재단을 세우고 유일한 회장에게 부지를 기증받아 소사희망원을 세워 한국에 있는 혼혈 아이들을 돌보며 한국 여성 인권 향상을 위해 한국 사회를 질책하기도 하며 동서양의 벽을 허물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곧 6월 26일이 찾아옵니다. 이날은 펄벅 여사가 태어난 날이라고 하는데요. 다가오는 6월 26일에 그녀의 책을 읽으며 펄벅 여사의 삶과 생각을 되뇌어 보는 건 어떨까요?
대한민국은 고상한 국민이 살고 있는 보석 같은 나라다.